여기는 통도사 암자 중에 전망 좋은 곳으로 손꼽히는 안양 동대랍니다.
안양 동대!
통도사에는 통도 팔경이 있어요. 제가 등장했던 무풍한 손길과 지금 이곳 안양 동대, 그리고 비로폭포, 자장동천, 극락영지, 백운명고, 단선낙조, 취운모종이랍니다. 그야말로 자연과 하나 되는 통도사예요.
통도 팔경!
이것은 무엇일까요?
부처님이 쓰셨던 물컵인가?
통도사 청동 은입 사향환은 굵고 가는 은실과 금실을 이용하여 연꽃무늬, 덩굴무늬, 봉황, 구름무늬로 가득 차게 새겼어요. 향환의 중심에는 네 개의 원형 동판에 은으로 범어 옴자가 새겨 부착하였고, 그 주위로 여의두문과 보상화 당초문을 은입사하고 주위는 은으로 마감하였는데 일부만 남아있어요.
그런데 옴자는 무슨 의미인 걸까?
옴자는 인도 브라만교의 최고 원리로서 세계 창조의 근원이라는 뜻이래요.
그렇구나.
정교한 입사 기법과 화려한 문양 등 고려시대 금속공예의 특징을 잘 반영하고 있답니다.
고려시대 때는 금속공예가 아주 발달했었나 봐.
이 향환은 높이 사십구 센티미터로 고려와 조선시대 고배 모양의 향환 중 가장 큰 것이라고 해요.
우와, 진짜 크다.
이 향환은 유교가 득세했던 조선시대 후기의 조성임에도 불구하고 대형이라는 점, 은입사 기법이 빼어나고 문양이 섬세하며 몸체와 다리 부분을 별도로 주조하여 결합한 새로운 결구 방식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미술사적 의의가 크다고 해요. 고려시대로 들어오면서 청자향로와 함께 불단 앞에 놓이는 청동제의 고배형 향환이 가장 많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고배형 향환이란 구연이 밖으로 벌어져 넓은 전이 달린 몸체와 아래로 가면서 나팔형으로 벌어진 받침으로 구성된 형식을 말하는데, 대부분 몸체와 다리 부분을 따로 주조하여 결합시키는 방법을 사용했다고 해요.
아하!
개골아, 어떤 향환이 제일 인상 깊었어?
향환마다 무늬가 약간씩 차이가 나는 것이 신기하고 은을 사용하여 글자를 새겼다는 점도 인상 깊었어요. 그리고 향을 피우는 물건에 이렇게 많은 공이 들어가 있는지 몰랐어요.
치우남의 저녁 종소리가 들리네요. 다음 화에서도 재미있는 얘기거리가 가득하답니다.
기대해주세요.